리하, 오늘의 1분 리뷰
리하. 오늘 그 롯데마트에서 파는 퓨어 아로마?
클린코트 향입니다.
이게 뭐냐면 차량용 방향제인데요. 그 저희가 차량용 방향제 여태까지 써본 차량용 방향제 중에서 가장 만족스럽고,
전 아니고 여기 엠님이 만족스러운데 가격은 15,900, 마트가 15,900원. 근데 1+1이라서 마트에서 사시는 게 이득이에요. 인터넷으로는 똑같이 15,900원인데 인터넷으로는?
아니 인터넷에서는 12,900원에 팔기는 하는데 롯데마트에서는 사실 홈플러스는 다른 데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
아, 하나.
근데 롯데마트에서는 1+1 행사를 계속 거의 지금 2년 동안 하고 있습니다.
근데 만약 롯데마트가 멀다면 찾아가는 기름값이 더 들겠죠?
어쨌든 이게 차량용 코너에 가면 있는데 이걸 뜯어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
향 좋아요. 되게 그냥 클린코트
지금 1분 리뷰라서 얼마 남지 않아가지고 하는데, 이거는 이제 그 백미러에 다는 거, 이걸 다 쓰면은 이걸 해가지고 이제 하면은 이게 하면은.
그냥, 아, 달아놓는 거. 클린코트 향이에요. 끝! 이게.